이렇게 하고.
우와, 하준이 여기 있다.
야, 발바닥이 훨씬 큰데, 그지? 얘는 엄마 발자국인가 봐. 그치? 어, 발자국 특이한.
저는 이거야.
어? 쟤는 누군지 알겠다. 어, 얘도.
공룡이야.
맞아요.
공룡인데.
또 한번 여기 크게 한번 손가락으로 그냥 막 이렇게 문질러도 돼요.
무지개는 안 나네. 무지개 안 나네. 나 무지개.
우리 친구들 못 그린 그림 없죠?
엄마, 너 공룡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다들 개성 있잖아, 그치? 우와, 너무 귀엽게 잘 그리는데?
아니야.
어. 둘 다 너무 멋있다. 오, 물음표 느낌표.
나도.
무지개도 예쁘게 썼네.
나
밑에 어, 구름 같은 거라든지 막 아니면 뭐 꽃 같은 거, 새싹 같은 거 그려줘도 돼요. 집도 예쁘고 산도 예쁘고.
아이샤도 좋아해. 아이샤?
자, 여기 친구들도 미리 앞에 나가서 뭐 그릴지 생각해 놓을 거죠?
아이샤? 아이샤 우리가 먹었는데.
뭐 그릴지 미리 생각해 놨다가 바로 그리도록 할게요.